다시 있어. 어, 좋아요.
어, 아, 아, 어디 갔지?
아, 자동차 가져가는 거. 여기 앉으세요. 이거.
어, 이제 조금 잘해요.
앉았네, 혜윤아. 야, 이거 얼마나 있어? 여기 앉아. 어, 이게 뭘까?
생쥐 아니야?
이건 뭐야?
앉아봐. 혜윤이 자리에 앉아.
와, 이게 촬영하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주세요.
네, 우리 말씀송부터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니네가 안 일어났어요.
왜 안 일어나나요?
일어나, 일어나. 하진아, 일어나.
일어나.
일까지
일어나 주세요.
너도 하고 싶지? 일동 하자, 일동. 찬양, 찬양 일동.
찬양 잘할 수 있어요?
찬양하자, 우리도 같이 찬양하자.
찬양 잘할 수 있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음악이 안 나와요, 고하진.
네, 음악이 안 나온대.
진아, 음악이, 음악이 안 나오는데?
어, 안 나온다.
어, 나온다.
아니, 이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오, 오 크신 사랑. 자, 오늘은 새로운 곡을 배워볼 거예요.
어, 저 뭐야? 새, 새로운 거 나왔어?
He's changing me. 영어가 들어갔어요.
다시 내려가서 앉아서. 혜진이 옆에서 하자.
He's changing me.
혜진이 먼저 틀어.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시작할까? 혜진이 옆에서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제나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도 걷고 있죠. 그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오, 예.
왜 앉아서 하자? 혜진이 옆에 앉아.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틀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제나 완전해져요.
거기 앉아, 혜진이 앉아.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혜진아 치워주자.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나의 Jesus
터져, 터져. 안 돼도 가, 그냥.
어, 예.
하지 말고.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나의 Jesus
왜 잘하는 거 같지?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나의 Jesus is me.
누가? 잘하는 거 같지?
오, 예!
어, 예.
오, 예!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남은 자로 비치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사람들이
혜인아, 해줘봐, 해줘. 일어나서 같이 하는 거는 알았어.
말씀 파워 성경을 펼치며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며 사랑이 솟아나요. 성경을 펼치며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며 사랑이 솟아나요. 예수님을 싫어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로, 믿는 사람 핍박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로, 말씀 파워 성경을 펼치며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며 사랑이 솟아나요. 성경을 펼치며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며 사랑이 솟아나요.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남은 자로 고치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사람들이 변화시킨 말씀 파워. 예.
잘했어. 너 예수 파, 말씀 파워.
어, 말씀 파워다.
말씀 파워다, 그치?
말씀 파워 예수님.
파워다.
잘한다.
파워 예수님이야, 그치?
말씀 파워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음으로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가보자. 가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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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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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점프해야지. 점프, 점프.
말씀 파워 예수님 어, 예수님 잘하네.
그렇죠. 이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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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말씀 파워.
파워, 예. 예.
자, 고아진이 자리에 앉아서
잘했어.
자, 예배 시간이에요.
온 마음을 모아 찬양 드립니다.
앉으세요. 예배 잘 드리고 싶겠지?
온 마음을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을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 시간 이세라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응, 선생님 기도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기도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영유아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좀처럼 코로나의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완화되어 영유아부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아멘.
우리 오늘은 이거 삭개오야 나는 너의 친구란다 라는 제목으로 사순절 두 번째 주 말씀 드릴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이고.
아, 저기 욕심꾸러기 삭개오다.
욕심꾸러기.
사람들이 삭개오를 피했어. 더 많이, 더 많이. 삭개오는 욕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아무도 삭개오랑 친구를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삭개오가 아무도 친구가 되어주지 않아서 너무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가 살고 있는 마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을에 오신대! 예수님을 볼 수 있다니 너무 기쁘다! 이 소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야! 예수님! 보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보이지 않았어요. 여기서 펄쩍, 저기서 펄쩍. 예수님을 보고 싶었던 삭개오도 펄쩍펄쩍 뛰었어요.
어?
하지만 삭개오가 어, 펄쩍펄쩍 뛰었어. 하지만 삭개오가 키가 너무 작아서 예수님이 안 보였어요. 나도 예수님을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삭개오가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여기서는 예수님이 잘 보이겠지? 그런데 뚜벅뚜벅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있는 나무 근처로 오셨어요. 그리고 삭개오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거라. 헉, 삭개오는 너무 기뻤어요. 우와, 신난다. 삭개오가 나무에서 얼른 내려와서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냠냠 쩝쩝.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서 음식을 맛있게 드셨어요.
맛있겠다. 한 개 다
삭개오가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한 개 다 보석이야?
<laughs>
와.
제가 가진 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게요. 그리고 사람들의 것을 빼앗지 않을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오늘 너의 집에 구원이 임했단다. 이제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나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곳에 왔단다. 삭개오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가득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외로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아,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친구가 없던 삭개오에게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 사실을 저희도 감사하면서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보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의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감사합니다.
혜윤이, 혜윤이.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의 예수님처럼.
하나님, 저희가 이렇게 하나님께 헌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희가 이번 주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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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잘하네.
혜윤이 안녕하세요. <laughs> 하진이도 안녕하세요.
뭐해?
영상으로 예배를 보고 있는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가지마.
아, 날씨가 되게 많이 따뜻해졌어요.
기다려. 기다려야 스티커 주신대.
어제는 진짜 봄처럼 따뜻했는데 또 이런 환절기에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응. 뭐 하려고?
어, 오늘 이 부 활동은
어? 어? 아, 숨, 숨을 거야?
네, 하진이가 찡찡대고 있어요. 네. 이 부 활동은 공과 활동입니다. 우리 여기서 현장에서 하는 친구들 같이 하고요.
알았어, 숨어, 숨어.
어, 현장에 안 계신 우리 아이들은 저희가 우편으로 발송을 할 테니까 집에서 공과를 해주시고 인증해 주시면 저희가 스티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 우리 지난주에 혜윤이하고 하진이가 현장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나와 직접 붙여볼까요? 자, 와, 김혜윤 어린이는 지난주에 선물을 받았는데 우리 혜윤이가 자기, 아, 이거 붙여요.
우와!
큰 거 붙여. 혜윤아 이거. 작은 거 붙일 거야. 얘, 네, 붙여세요. 네, 혜윤이 거 두 개 붙여주세요. 하진이도.
작은 거 붙이면 두 개 붙여 하나.
자, <laughs> 하, 하진이 거 붙여주시고. 자, 혜윤이 하나 더 붙이세요. 혜윤이 하나 더 붙이세요.
오, 붙였어.
구하진도 하나 더 붙이세요.
하나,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더.
네, 우리 혜윤이는 또 스티커가 세 개가 됐어요. 지난주에 상품을 받았는데. 어, 하진이 아홉 개 됐어요.
우와.
우리 하진이 다음 주에는 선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가 주세요. 우리 다른 친구들 또 예배를 드리시고 어, 연락을 주시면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데리고 와. 하윤이 친구 같이 오세요.
어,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랑 같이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 수준에 맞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래, 뺐어. 하윤이 와서 못
다음 주 헌금은 서로와 어린이고요. 기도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봄나들이도 가는 것도 좋지만 우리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믿음으로 성장하는 우리 영유아부 되기를 원합니다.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많은 친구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하진아 나와봐.
하준이 가봐.
나와봐. 하진아 나와봐.
가봐. 가봐.
여기 친구들한테 안녕하자. 빨리.
안녕. 빨리 가봐.
친구들한테 소리 카메라 돌려주세요.
하윤이 간다. 하윤이.
친구들한테 친구들 안녕. 안녕해. 안녕. 다음 주에 만나자. 안녕.
어디를 봐야 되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공부하겠습니다.